오늘 창세기 18장 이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본문입니다. 특별히 이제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서가지고 하나님, 이 소돔과 고모라를 좀 용서해 주시면 안 됩니까? 라고 해서 목숨 걸고 하나님 앞에 서 있던 아브라함은 우리에게 많은 도전을 줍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의인 몇 명만 있으면 구원해달라고 했죠. 50명, 그 다음에 45명, 그 다음에 40, 30, 20, 10. 우리는 보통 이 본문을 보면서 저는 어릴 때 되게 좀 조마조마했었어요. 와, 하나님의 인내심이 대단하구나. 저 아브라함을 내버려 두신다고? 라고 생각한 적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아브라함을 보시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실까요? 저는 조마조마했었는데, 하나님이야, 아브라함아 이제 그만해라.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50명에서 10명까지 줄여버리면 어떡하냐 라고 버럭 화를 내실 것 같습니까? 아니면 그 아브라함을 보시면서 참 마음이 흡족해 하실 것 같습니까? 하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일 것 같아요? 50명에서 10명까지 줄여버린 아브라함을 보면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너 너무 심하지 않냐라고 하실 것 같습니까? 아니면 아브라함아 그래 참 기특하다라고 하실까요? 정말 기특하다라고 하실 것 같습니까? 왜요? 무엇 때문에? 왜 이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러 가시는데 그 길을 막아서고 있는 아브라함을 보시면서 야, 너 좀 너무 심하다라고 하지 아니하시고 너 참 기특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이유가 있다면 뭘까요? 네. 그래서 우리는 보통 이 본문을 너무 좀 상투적으로 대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끈질기게 기도하면 된다. 끈질기게 중보하면 된다. 하나님이 지금 이 아브라함이 끈질기게 중보해서 그를 기특하게 여기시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이 지금 아브라함을 기특하게 여기시는 이유는요, 전혀 다른 데 있습니다. 우리 오늘 17절 한번 봅시다. 17절. 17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퀴즈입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내가 하려는 것을 숨기겠느냐라고 하셨는데 이 내가 하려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라고 하셨는데, 이 하나님이 하려고 하시는 일은 무엇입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향한 심판입니까? 그렇죠. 보통 이 내가 하려는 것을 이제 하나님이 심판하러 가시니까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신다라고 쉽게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숨기겠느냐라고 말씀하시고 그 뒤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이게 바로 하나님이 하실 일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아브라함을 통해서 무슨 일을 계획하고 계십니까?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되기를 원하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거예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왜 부르셨을까? 그리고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단지 아브라함만을 위해서 부르신 것은 아니죠. 창세기 12장 말씀을 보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복이 될 거라고 하시면서 바로 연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하고자 하시는 일은 분명합니다. 아브라함을 복이 되게 하시어서 아브라함을 통해서 천하 만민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지금 아브라함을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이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안식에 들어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일을 숨기지 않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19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한 일, 바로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 그 일. 그래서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기 위해서 아브라함과 그의 자식과 그의 권속이 하나님의 도를 지키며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할 것이다. 그러니까 아브라함과 그의 자녀들이 의와 공도를 행하면 천하 만민이 복을 받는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 의와 공도가 무엇인지는 조금 이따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쨌든 하나님은 지금 아브라함을 통해서 이 복을 흘려보낼 준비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 안에는 아브라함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이 있는 줄로 분명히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말씀을 보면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신다라고 하셨고, 베드로전서 말씀을 보아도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한 사람도 멸망하지 않기를 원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이 일을 숨기지 않고 아브라함에게 다 말씀하신 이후에 20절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라고 하셨습니다. 아브라함아, 이제 내가 너를 통해서 모든 사람에게 복을 줄 거야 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이 이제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는 내가 보고 내가 심판할 거야 라고 이야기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이 두 이야기는 상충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그러면 소돔과 고모라도 구원받기를 원하실까요? 원하지 않으실까요? 아니, 소돔과 고모라가 구원받기를 원하실까요? 원하지 않으실까요? 원하신 줄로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가 구원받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지금 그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심상치 않습니다. 어마어마합니다. 하나님이 지금 아브라함에게 내가 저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러 갈 거야. 자, 여기서 이제 오늘 주제는 다 나왔습니다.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이 무엇이죠? 하나님의 마음이 느껴지시나요?입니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여러분들이 깨닫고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이 상충되는 이야기를 하시는, 나는 모든 사람이 구원받았으면 좋겠어, 그러나 소돔과 고모라는 내가 심판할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의 마음은 어떤 마음일까요?
전혀 느껴지지 않으시나요? 오늘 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은 사람이 있어요. 누굽니까? 아브라함입니다. 그러면 봅시다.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기 때문에 무엇을 하고 있는가? 아브라함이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았기 때문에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감히 나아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아브라함이 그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는 그 롯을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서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아브라함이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이유는 전혀 다른 거예요. 아브라함은 지금 누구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까? 누구를 위해서 지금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예요? 소돔과 고모라를 위해서예요? 누구를 위해서 그 자리에 서 있는 겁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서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그 소돔과 고모라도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지금 그 하나님 앞에 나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23절 말씀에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여러분, 하나님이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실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어요. 하나님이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가 무너지는 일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아브라함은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의 공의를 위해서 중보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당신 진실로 공의로우신 분 아니십니까? 하나님은 진실로 정의로우신 분 아니십니까? 당신은 정말로 의로우신 분 아니십니까? 그러니 50명이 있으면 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45명 있으면 하면 안 됩니다. 40명 있으면 하면 안 됩니다. 계속해서 이 하나님을 위해서 중보하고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의 태도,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의 중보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이야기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출애굽기 32장 이야기죠. 출애굽기 32장은 내 백성, 네 백성 논쟁입니다. 하나님이 그 모세에게 뭐라고 하셨냐면, 모세야, 네가 인도하여 낸 네 백성이라고 하십니다. 발음이 안 좋아서 이제 내 백성이라고 해야 되는데 니라고 바꿨습니다. 이스라엘은 네가 인도하여 낸 네 백성이다.
이때 이스라엘 뭐하고 있었습니까? 그 시내산 아래에서 금송아지 우상을 섬기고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이 이것을 보시면서 내가 저들 멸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 백성은 내 백성이 아니고 네 백성이다 라고 말씀하셨죠. 그때 모세가 뭐라고 합니까? 아닙니다. 이 백성은 당신의 백성입니다. 이 백성은 주의 백성입니다. 모세가 왜 이 백성은 당신의 백성이라고 이야기했을까요? 이스라엘을 위해서입니까? 아니요, 하나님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걸고 하나님, 이 백성은 당신의 백성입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길을 끝까지 지키셔야 됩니다라고 말하고 있는 이 아브라함과 모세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입장에서는 정말로 고마웠을 것 같아요. 그냥 하나님 쓸어버리십시오, 없애버리십시오, 나는 이제 모르겠습니다라고 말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 감히 내 생명을 걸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아브라함도 자신을 가리켜서 뭐라고 하냐면 티끌과 재 같은, 정말 이 아무것도 아닌, 또 모세는 자신의 그 생명을 걸고 생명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라는 이 결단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 있는 거예요. 다른 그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아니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위해서 중보하고 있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모세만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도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셨습니까? 주여, 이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십자가에서 죽으시면서 하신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3장 말씀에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스데반도 동일합니다. 사도행전 7장 60절 말씀에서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하고 자니라. 그들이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예수님이 왜 용서해 달라고 하고 왜 스데반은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말라라고 간구하고 있을까요? 하나님을 위해서입니다. 그 죄인과 그 악인까지 사랑하시어서 그 죄인과 악인도 구원하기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차라리 내가 죽으면서, 차라리 내가 사라지면서 하나님, 내 생명 대신 받아 주옵소서라고 하면서 그들을 하나님에게 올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내 생명을 바쳐가면서 다시 한번 하나님과 그들 사이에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 이게 오늘 19절에 나오는 의와 공도입니다. 오늘 19절에 나오는 의와 공도는 단순히 이제 이 부름받은 자들이 착하게 살아야 된다, 바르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윤리적으로 뛰어나야 된다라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와 공도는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마음, 저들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기 때문에 너는 너의 생명을 바칠 수 있겠느냐라고 오늘 우리에게 물어보고 계시는 거예요. 이게 의고 이게 공의가 되는 겁니다. 이 의와 공도를 행하신 분이 누구세요? 예수님이시지 않습니까? 자신의 생명, 자신의 목숨을 대신하여 드림으로 말미암아 이 의와 공도를 행하신 분이 주님이시죠. 그래서 하나님과 세상이 화목하게 되었고 다시금 저와 여러분들이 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의와 생명들을 누리면서 오늘 살아가고 있는 것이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고 이게 하나님의 본심이라면 이제는 누가 그 마음을 알아야 할까요? 이제는 누가 그 마음을 좀 알아야 하겠습니까? 저 사람입니까? 그 사람입니까? 누가 알아야 합니까? 내가 알아야 되는 거야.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왜 나 같은 자를 부르셨을까? 하나님이 왜 나를 사랑하셨을까? 아, 나를 통해 저들을 구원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이게 바로 교회의 존재 이유요, 교회의 사명입니다. 우리가 오늘 왜 교회로 모이고 왜 교회로 살아가고 있는가? 바로 하나님과 세상 사이의 화목을 위해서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과 세상 사이의 화목을 위해서라면 반드시 필요한 게 있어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는 반드시 이 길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 길이 어떤 길입니까? 십자가의 길이 되는 거예요.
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이 살 수 있고 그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올 수 있다면 나는 얼마든지 얼마든지 그 자리에 서겠습니다 라고 말하는 교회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먼저 그 자리에 서셨습니다. 하나님이 먼저 그 자리에 서셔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구원. 근데 이 구원받은 자들이 왜 여전히 하나님의 마음과 상관없이 살아가야 될까? 이게 오늘 우리의 숙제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 정말 살아가시면서 이 하나님의 마음을 얼마나 느끼십니까? 여러분, 마음을 느낌에 있어서 가장 좋은 게 무엇인 줄 아세요? 마음을 느낌에 있어서 가장 좋은 거. 존 파이퍼라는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분이 엄청난 책을 썼어요. 책 제목은 암을 낭비하지 마세요라는 책입니다. 암을 낭비하지 마세요. 여러분, 제목이 좀 도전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야, 어떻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누구는 뭐 이 암을 낭비하고 싶어서 낭비하나. 근데 그 책 서문을 읽는 순간 다 고개를 끄덕거립니다. 왜 고개를 끄덕거릴 수밖에 없느냐? 본인도 암에 걸렸기 때문입니다. 암에 걸려서 같이 아파하는 사람이 그 이야기를 하니까 아, 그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고개가 끄덕거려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면 하나님이 당하셨던 그 수치와 그 아픔과 그 멸시를 한번 당해보셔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가 그렇게 살기를 원하세요. 누구를 보면 알 수 있느냐? 우리가 지금 수요 기도의 시간에 호세아서를 배우고 있습니다. 호세아가 누구예요? 호세아가 음란한 여인과 결혼해야 됐고 음란한 자식을 낳아야 했던 자가 호세아입니다. 근데 이 일을 누가 명하셨느냐? 하나님이 명하셨어요. 하나님이 거룩하고 깨끗한 선지자에게 너는 가서 저 음란한 여인과 결혼하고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라. 그 음란한 여인과 음란한 자식들을 낳아야만 하는 그 호세아의 마음은 어떨 것 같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죠. 호세아야, 그게 내 마음이다. 아, 이게 하나님의 마음이었습니까? 이게.
여러분, 하나님의 마음은요, 그냥 글로 배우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느끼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느낄 수 있느냐? 바로 동병상련, 그 처지, 하나님의 입장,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셔야만 되는 하나님의 입장. 우리를 포기하시면 속이 편하실 것 같은데 우리를 차마 포기하지 못하시고 또다시 사랑하시고 또다시 기다려주시고 또다시 배신당하시고 또다시 버림당하시고, 그러나 그 버림당하시면서 그 배신당하시면서도 불구하고 또다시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 우리가 어떻게 이 하나님의 마음을 느낄 수 있을까? 정답은 하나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누구를요? 내 원수를 말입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의 마음이 조금 느껴지고 조금 알게 되지. 여러분, 평온하고 평탄하고 날마다 승승장구하는 삶 속에서는요, 하나님의 마음을 쉽사리 배울 수가 없습니다. 무너지고 깨지고 쓰러지면서 하나님, 이게 정말 당신의 마음이었습니까? 라고 고백하면서, 아, 하나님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어떻게 참으셨습니까? 어떻게 기다리셨습니까? 나는 지금 이 한 사람을 사랑하지 못해가지고, 나는 지금 이 한 사람 용서하지 못해가지고 이렇게 내 가슴이 갈갈이 갈갈이 찢어지고 찢겨지고 무너지고 있는데, 하나님, 어떻게 지금까지 나를 참아주셨단 말입니까? 그래서 하나님, 저도 조금만 더 참아보겠습니다. 저도 조금만 더 기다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 앞에 서가지고, 하나님, 50명 안 되겠습니까? 45명 안 되겠습니까? 40명은 안 되겠습니까? 라고 감히 여쭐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아브라함이 기특한 거예요. 아, 네가 이제 내 마음을 좀 아는구나. 네가 이제서야 조금씩 조금씩 내 마음을 배워가고 있구나. 그래서 저는 이 말씀을 볼 때, 아, 참 아브라함이 대단하다, 진짜 목숨 걸고 이야기했구나 했었는데 전혀 그런 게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아니까 오늘 그 자리에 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오늘날 교회가 참 엉뚱한 길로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은 생각하지 않고 이 하나님의 뜻은 전혀 생각하지 않고 여전히 나의 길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무너지고 나 혼자만 우뚝 서 있다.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까요? 하나님, 이 세상이 다 망하고 교회만 딸랑 남아있으면 하나님이 기뻐하실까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한번 보세요. 이 땅 가운데서 무너지는 자, 죽임당한 자가 누구예요? 교회입니다. 교회가 죽습니다. 교회가 무너집니다. 그러나 이 교회가 죽고 교회가 무너짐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공도가 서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의를 보는 자는 하나님에게 돌아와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생명에 참여하게 되는 거예요. 교회의 이 으리으리함과 교회의 성공을 통해서 세상이 돌아오는 게 아니고요. 오늘 한 사람의 무너짐, 한 사람의 사랑, 한 사람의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세상은 돌아오게 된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늘 우리에게 너는 좀 잘 돼야 된다, 너는 좀 성공해야 된다고 말씀하시지 않고 오늘도 이렇게 우리에게 물어보십니다. 너는 나를 위하여 십자가를 질 수 있겠니? 저는 이 질문이야말로 하나님의 마음이 고스란히 그대로 담겨있는 질문이라고 믿습니다. 십자가를 질 수 있겠니? 누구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내가 이 세상을 사랑해서 내 아들에게 이 십자가를 주고 그 십자가에서 죽게 만들어서 너희를 불렀고 너희를 구원했는데 이제는 너희들이 이 마음을 알고 십자가를 질 수 있겠니? 근데 십자가는 지지 않고 십자가 아닌 것으로 여러분 하나님을 위로한다 한들 그게 위로가 될까요? 도대체 무엇을 드려야 그 하나님의 마음에 흡족함이 될 것 같습니까? 다른 거 없습니다. 십자가입니다. 제가 늘 십자가 십자가 이야기만 하다 보니까 참 부끄러웠고 죄송했던 적이 참 많습니다. 요즘 제가 느끼는 게 뭐냐면 십자가는 정말로 아프다라는 겁니다. 십자가는 정말로 고통스럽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 고통 속에서, 그 아픔 속에서 깨닫는 은혜가 있다면, 아, 이게 당신의 마음이셨습니까? 이게 당신의 마음이셨습니까? 오늘 이 마음이 정말 저와 여러분의 마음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으로 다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기시는 그 십자가를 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 이 세상을 사랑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를 원하시고 기뻐하신 하나님, 오늘 나의 의, 나의 공도, 나의 죽음, 나의 십자가로 말미암아서 그 구원이 이루어지기 원합니다.
이 고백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